안녕? 난 2009 COMMAH 위원장 이은종이야. 내 얘기 좀 들어줄래? 제발. 이번 우리 학술제 컨셉은 Scene Stealer야. Scene Stealer에 대해서 알고 있니? 모른다고? 괜찮아. 무식한 건 죄가 아니야. 이제부터 내가 scene stealer에 대해 말해줄게. Scene stealer는 원래 훌륭한 연기로 주연보다 빛나는 조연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지. 하지만 우리 COMMAH의 scene stealer는 조금 달라. 영화나 드라마뿐만 아니라 일상 속에서 사소하지만 우리의 시선을 빼앗는 그런 존재야. 하지만 이것들은 우리의 일상 속에서 없어서는 안 돼. 결코 사소하지 않은 존재인 거지. 나와 우리가 하려는 소통, 커뮤니케이션도 scene stealer라고 할 수 있어. 눈에 보이진 않지만 우리 생활 곳곳에서 많은 역할을 맡고 있지. 사람과 사람 간의 소통, 사람과 세상과의 소통, 우리가 하려는 것이 이런 소통이지. 소통을 함에 있어 때론 부딪히기도 하고 다투기도 했을 테고 많이 힘들었을 거야. 하지만 누군가와 생각을 나누고 공유하고 전달한다는 일, 너무 멋진 일이지 않니? 우리의 scene stealer인 커뮤니케이션과 함께 COMMAH를 빛내보자. 불가능? 그런 건 개나 줘버려. 2009 COMMAH.
Drink tonight. And at the bar, we'll drink till dawn. And I'll